페이스북 페이지 슬라이드쇼 어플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우선 검색창에 슬라이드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 두 번째 Photo Gallery SlideShow라는 어플이 활성화가 됩니다. 이 부분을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은 이 어플이 활성화가 됩니다. 저는 이 활성화 되기 전에 우선 해야 될 게, 내가 Sign up now를 가입을 하던지 아니면 지금 페이스북에 지금 로그인 되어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결정하셔서 로그인 하시면 되는데, 우리가 이제 페이스북 쓰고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으로 그냥 로그인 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으로 커넥터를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은 지금 페이스북으로 이 어플이 활성화가 됩니다. 그리고 우선 우리가 이제 페이지가 제가 이 주 메디인부터 이제 쭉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나만 선택을 해가지고 그 슬라이드쇼를 이제 삽입을 해야 되는데, 우선 제가 그 창업 컨설팅이라는 부분에 슬라이드쇼를 삽입을 하겠습니다. 요 업데이트 페이지는 돈을 좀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요 메시지 부분에 이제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은 그 슬라이드쇼를 어플을 활성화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add 어플 아니면 여기 밑에 있는 add 어플 둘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요거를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은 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어플 추가할 수 있는 어플이 웰컴부터 해서 카테고리까지 이제 쭉 뜹니다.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슬라이드 쇼이기 때문에 슬라이드 쇼를 선택을 해 주시고 나서 넥스트를 눌러 주시게 되면 이렇게 어플 name명을 내가 임의로 또 바꿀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아이콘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아이콘도 이제 뭐 요 타입을 이제 선택을 해 주시고 피니시에 누르시게 되면은 슬라이드 쇼에 대한 이 추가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뜹니다. 그래서 이미지를 최대 6개까지 무료로 삽입을 할 수가 있고, 추후에 좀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요거는 이제 좀 지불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. 그래서 add 여기 부분에 플러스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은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는 란이 이렇게 뜹니다. 그래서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고 한 두 개만 이제 기존에 이제 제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이미지만 두 개만 삽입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이제 예쁜 여자 사진하고 이렇게 삽입을 해주시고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요 세팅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show title 명을 이제 입력을 해 주시고요. 간단하게 이제 창업이라는 걸로 입력을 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5분 안에 이제 그 사이즈가 이제 변경이 되는 건데 너무 길기 때문에 저는 한 3초 정도로 이제 해주고, 그리고 이제 타입을 결정할 수가 있어요. 이제 뭐 옆에서 밑으로, 밑에서 위로 뭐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생길 수 있게 해주시고 따라서 여기는 뭐 굳이 체크 안 하셔도 되고 세이브 눌러 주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요 활성화 하시고 나서 출판을 해줘야지 페이스북에 그 어플이 활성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꼭 클릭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요 내용이 활성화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으로 가게 되면은 페이스북에 제가 그룹이 페이지가 창업 컨설팅이라는 부분이었죠. 일로 해서 쭉 내리시게 되면은 타임라인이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. 요걸 클릭해 주시면 슬라이드쇼라는 부분이 어플이 활성화가 됐죠. 요거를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은 현재 제가 아까 넣었던 사진이 이렇게 3초 후에 계속 반복해서 바뀌게 되겠죠. 그래서 최대 6개까지 할 수가 있으니까, 그리고 추후에도 변경도 가능하시니까 어느 정도 해놓으시고 그 페이지에 그 사람들이 유입이 들어오셨을 때 홍보적인 어떤 이미지나 뭔가 이 페이지를 어필할 수 있는 슬라이드쇼로 만드시면은 조금 더 사람들이 보기에 더 좋고 그 마케팅적인 관점에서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